지자체마다 쓰레기 줄이기 캠페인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광명과 시흥시는 지난해부터 재활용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어떤 성과를 보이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오월 광명시가 도서관 내부에 조성한 카페입니다. 이 카페는 친환경 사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회용 컵도 플라스틱 빨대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음료를 마시려면 직접 컵을 가져오거나 카페 텀블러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용자가 컵을 가지고 오면 음료가 오백 원 할인되고 텀블러 세 개를 기부하면 음료 한 잔을 무료로 마실 수 있습니다. 문을 연 지 일 년여 만에 텀블러 칠천여 개가 재사용되면서 일회용품 백오 킬로그램을 줄이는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광명시는 최근 시청과 일부 행정복지센터에 스마트 재활용품 수거함을 설치하고 플라스틱과 종이팩 재활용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거함에 재활용 물품을 넣으면 포인트가 쌓이고 이를 유제품 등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 등으로 쓰레기 발생량이 급증하고 있고 이를 자원화하기 위해서는 지자체와 시민들의 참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며 광명시는 쓰레기가 돈이 되는 자원순환 경제 구축을 위해 앞으로도 시민들의 참여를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정책을 펼쳐나가도록 할 계획입니다.
인근 시흥시도 지난해부터 우유팩 재활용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유팩을 주민센터로 가져오면 키친타월로 교환해줍니다. 우유팩 오백 그램에 키친타월 한 롤이 제공되는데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로 올해 들어서면 십사 점 구 톤을 수거했습니다. 시흥시는 최근 기업들과 폐자원 재활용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에코도시 시흥이라는 비전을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국내 플라스틱 쓰레기 배출량은 전 세계 삼 위. 배달 문화 확산으로 일회용품 사용은 계속해 늘고 있는 가운데 지자체마다 쓰레기 줄이기 사업이 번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